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한 하루가 어, 되셨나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하루를 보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지금 제가 요즘에 어, 화분을 만들고 있는데 어, 조금 제가 좀 큰 사이즈를 만들었어요. 어, 높이가 지금 십팔, 어, 넓이가 뭐 아직 안 말라가지고 제가 잘못하면은 이게 붓자국이 날 수가 있어요. 어, 넓이가 끝에서 끝에까지 삼십. 제가 이번에는 어, 이거는 더 클 것 같으네요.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사이즈가 더 커요. 제가 이 아이를 한번 재볼까요? 이 아이는 십육, 십육에다가 넓이가 이십구. 그러면 이제 초벌하고 재벌하면은 여기에서 이제 말라가면서 전체적인 둘레는 일 센티미터가 이제 줄어들고 있어요. 조금, 조금 큰 사이즈를 만들었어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안쪽에도 보면 다 큰 사이즈예요. 이 높이가 지금 제가 요 간격의 높이가 얼마냐면 이십오 센티미터거든요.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이십오 센티미터, 거의 한 이십육 되네요. 그런 사이즈에 제가 이렇게 좀 큰 사이즈 좀 만들어 보았고요. 그리고 여기 이거는 어제 그저께 만드는 건데 제가 이렇게 포인트로 제가 장미 하나씩 제가 이렇게 제가 포인트를 한번 넣어 보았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장미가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보통 중간 정도 사이즈, 이 정도는 사이즈가 얼마 정도 될까요? 보통 이게 전체적인 사이즈는 현재 덜 마른 상태에서 십육 센티미터. 그래서 여기도 제가 이렇게 큰 거는 만들었는데 이게 라꾸에서 이게 살아나온다는 게 정말 힘든데 정말 잘 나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한번 이렇게 큰 걸 한번 만들어 봤어요. 여기 밑에도 정말 작은 사이즈인데 요 밑에도 이렇게 앙증맞게 어 제가 한번 만들어 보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요 아이는 제가 오늘 만드는 건데 약간 조금 깊게 제가 조금 깊게 만들었어요. 높이를 조금 더, 높이가 십팔 센티미터, 아, 높이, 높이 넓이가 십삼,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저 뒤에 거는 한 이십에 이십 정도, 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작은 것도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놓았어요. 저기도 이렇게 보면은 낙엽분도 있고 크랙분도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갈색에 띄는 거는 어, 이미 다 마른 상태여서 이제 초벌을 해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한번 이렇게, 어, 끝그림도 그려 놓았는데 이거는 어떻게 작업이 되려나 모르겠네요. 일단은 제가 이렇게, 어, 작은 것도 만들어 놓고 제가 위에 보면은 높은 데가 있어 가지고 제 롱다리 화분도 한번 제가 세 개 만들어 보았어요. 이렇게 보면 코끼리 다리, 아주 그냥 코끼리 다리. 제가 이제 이렇게, 어, 밍크 다리도 제가 이렇게, 어, 달아가지고 만들어 보았고요. 여기 크랙분도 제가 이렇게 만들어 보았고요. 제가 이제 올해 이제 요런 디자인이 이제 새로 나온 아이인데 이렇게 밍크 다리에다가 이렇게 투박스럽게 이렇게 한번 또, 어, 만들어 보았어요. 이 디자인은 이제 새로 나온 건데, 어, 아주 멋스럽게, 어, 색채가 이제, 이제 색채는 이제 촉을 낳은 다음에 이제 생각을 해봐야죠. 어떤 색감을 칠할런지. 어, 제가 이제 이렇게 이게 디자인도 중요한데 어, 뭐니 뭐니 해도 색채가 어, 색채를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어, 호호불가가 이게 좋다 나쁘다가 어, 갈리는 거죠. 색채를 어떻게 입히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이게 또 그렇게 나오는 것도 어렵고요. 자, 이것도 오늘 제가 이렇게 완성한 건데 높이가 이십오 센티미터. 와, 파케 한번 심어 놓으면 아주 멋있을 것 같아요. 거의 이십이. 이게 오늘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완성도는 거의 한 이십 센티미터 전체적인 둘레가 어, 줄어들기 때문에 이건 오늘 만들어 가지고 어, 건들지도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지금 엎어 놓았죠? 아직 촉촉 오전에 만든 거라 촉촉해 가지고 아직 뒤집지 못하고 이렇게 어, 놓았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다 엎어 놓았죠? 이렇게 오전에 만든 아이들. 요즘에는 다육이들이 가격이 하도 많이 내려가 가지고 요즘에는 좀 제가 큰 분도 많이 빠졌고 그래 가지고 제가 이렇게 어, 큰 분도 제가 좀 만들어 보았어요. 또 굉장히 멋이 있을 것 같아요. 어, 디자인들이 사이즈는 작은 건 아닌데 그래서 이렇게 핑크다리 네. 크랙분. 아, 여기도 지금 어, 여기도 보는 사이즈는 이렇게 갈색이 띄면은 초벌을 해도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제 초벌을 해도 된다는 어, 그런 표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색감이 다 갈색으로 이렇게 띈 상태이기 때문에. 아, 이것도 꽤 넓으네요. 넓이가 이십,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 요거는 십오, 높이가 십오, 넓이가 이십. 이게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 사이즈들을 사실은 잣대를 대지 않으면은 이 사이즈를 가늠을 할 수가 없어요. 높이가 십삼, 넓이 이십. 그래서 이렇게 제가 어저그저께 만든 아이 제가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장미도 제가 이렇게 넣어 보았어요. 이렇게 이런 디자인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큰 화분은 어, 이걸 요즘에 우리가 저희가 운동하거든요. 어, 운동을 이제 근력 운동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큰 화분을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은 체력이 체력이 굉장히 요하는 편이라, 그래서 요즘에 어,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저도 어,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음, 하우스에서는 제가 돌아다니는 게 저는 일이, 그게 일하는 것도 운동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런닝머신을 하나 샀거든요. 그랬는데 제가 런닝머신을 어, 제가 런닝머신 가지고 운동을 했더니 옆구리 통증이 가시는 거 있죠. 정말 신기할 정도예요. 그래서 너무 무리가 안 되게 제가 운동을 지금 하고 있답니다. 우리도 이만한 큰 것을 꺼내려고 그러면은 체력이 있어야 돼요. 어. 체력이 없으면은 절대 이것을요 가마에서 꺼낼 수가 없어요. 남들은 이게 어, 라꾸 만드는 과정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왜 이 큰 것을 꺼내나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이게 라꾸 과정은 이 아이를 이 큰 것을 꺼내 가지고 마지막 과정이 있기 때문에 체력이 필요한 거예요. 만일에 이렇게 어, 꺼내는 과정이 없다 그러면 다른 가마 공방에서처럼 어, 온도가 다 자기 적정하게 오른 다음에 가마를 음, 불을 가스를 끈 다음에 식은 다음에 어, 기물을 완성한 기물을 꺼낼 것 같으면 우리는 이거보다 더 큰 것도 많이 할 것 같아요. 근데 이만한 큰 것을 어, 저희가 장대가 최고 요만한 큰 것을 들기 위해서는 장대가 어, 하이, 하, 어, 하우스 파이프 장대가 삼 미터 삼십이거든요. 그러니까 삼 미터 삼십에 이 큰 것을 꺼내기 위해서는 체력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운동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은 결코 가마에서 이 많은 아이들을 한 개도 못 꺼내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들이 그래서 체력을 보충하기, 근력을 키우고 있는 운동을 하고 있답니다. 이게 일하는, 일하는 것만 가지고는 이게 근력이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갈색이 이렇게 어 제가 이렇게 예쁜 애들도 제가 이렇게 이렇게 갈색이 띄는 거는 지금 초벌을 초벌을 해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저희 하우스의 연통을, 연탄 난로하고 연통을 연결해 놓았거든요. 어, 연탄을 뗀다는 게 아니라 연결을 해 놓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 이 디자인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틈틈이 만들어 놓았는데 그래도 개수가 그래도 꽤 나왔네요. 여기는 산백토, 산백토인데 제가 생활자개를 좀 만들어 보려고 제가 이렇게 흙을 열 개를 주문을 했는데 아직 화분은, 아, 이 생활자개를 도전을 못하고 있어요. 산백토는 그릇을 만드는 흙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말 제가 하나하나 올해 정말, 어, 처벌을 해가지고, 어, 내년에 색채가, 어, 정말 예쁘게 연출을 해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보면 제가 이, 이거 보다가 이 조그만 거 보다가 이 큰 걸 보니까 이렇게 차이가 많네요, 여러분. 사이즈가 이렇게. 오, 자국이 났어. 제가 화분을 오늘은 제가 이렇게 화분 만드는 영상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지는 않았는데 제가 오늘 이렇게 만든 화분들, 그리고 음, 제가 이렇게 말리고 있는 아이들 디자인들 어, 제가 이렇게 살짝 어, 보여드렸어요. 이 화분은 어, 굉장히 큰 거 크게 만들어도 되게 매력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만든다고 해서 다 완성되는 건 아닌데 어, 그 아이들이 디자인이 굉장히 매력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 사이즈도 어, 작은 건 아니에요. 어, 사이즈도 한 십육, 높이가 한 십육 센티미터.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만 보아도 아주 배부르고 아주 든든합니다. 어, 정말 화분을 만드는 사람들의 어, 그런 기분은 어, 만들어 본 사람만이 알 것 같아요. 어, 왠지 어, 넉넉하고 풍요롭고 어, 흐뭇하고. 아, 여기도 저 안에도 큰 거 하나 있네요. 아주 높은 아이가 하나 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큰 사이즈 어, 만드는 것을 어, 이렇게 보여드리고, 어, 큰 사이즈도 이렇게 꺼내기가 정말 어려워서 그러지 이렇게 만들어 놓고만 봐도 흐뭇하긴 해요. 어, 정말 제대로 완성도가 어, 백 퍼센트라 그러면 더 말할 것도 없겠죠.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오늘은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큰 것들 만들어 놓은 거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아 보았습니다. 저는 이제 이제 밥이 뜸은, 뜸이 드는 기, 동안에 잠깐 촬영을 하였는데 저는 전어조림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배도 고프고 저는 전어조림하고 <clears throat> 맛있는 따끈따끈한 밥하고 맛있게 저녁을 먹겠습니다. 여러분도 어, 맛난 저녁 드시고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